월 57시간 일하고 한 57만 원 정도 받는 일과 자원봉사의 중간 형태의 일자리들이 있었어요. 여기에 임원 출신 한 분이 가셨더니 대기업 임원 출신이신데 자기소개를 하라고 그래서 바로 옆에서 한 분이 자기소개를 하시는데 대학교 교수 출신이더래요. 이번에는 한 분이 영어로 자기소개를 하시더래요. <laughs> 해외에서 일하다 오신 분이더래요. 이거 면접 붙을 수 있냐라는. <laughs> 우리 시대의 어떤 자리들도 내가 좀 관심이 있어서 지원해 볼 정도면 경쟁률은 그렇게 낮지 않아요. 내가 조금 탐이 나는 일자리라면 준비를 좀 하고 가시는 게 훨씬 필요하지 않을까. 50대 기억나시는 분은 자동차 쪽에 공장장 일을 하시다가 이게 잘 안 됐어요. 1년 이상 공백이 생겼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근데 약간 다른 쪽에서 공장장 자리가 하나 났어요. 다른 이질적인 분야다 보니까 보통은 망설이게 되시는데 이분은 한번 적극적으로 고려를 해보겠다 그랬어요. 근데 왜 굳이 해당 분야도 아닌 사람에게 기회가 왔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지난 1년 사이에 거의 10명 가까이 바뀌셨더라고요. 오너분이 성격이 불같으셨는지 <laughs> 자꾸 마음에 안 드시면 갈아치운 거였어요. 근데 확인을 해보니까 마지막에 퇴직하신 분은 오래 계셨더라고요. 아, 이거는 코드만 맞으면 한번 해볼 수 있겠다 싶어서 또 이분이 대인관계도 자신감이 있으셨고 해서 내가 코드를 맞출 수 있겠다는 확신이 서신 거죠. 그렇게 재취업을 하셨고 제 기억이 맞다라면 50대 중반 넘어서까지 일을 하셨었으니까 나름 성공적으로 잘 경력을 만드셨던 거죠. 사실 이런 사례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 가지예요. 누구나 바라는 곳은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괜찮은 자리인데 한두 가지 걸리는 점들 때문에 평가절하되는 일자리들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기회가 있다라면 먼저 움츠리지 마시고요. 일단 한번 부딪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과정에서 뭔가 계기가 만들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사실 직업시장은 우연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시장이거든요. 근데 그 우연은 움직여야 뭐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예전에 어떤 공공기관에 면접관으로 참여한 적이 있는데 당시에 그 운전직을 지원하신 분이 계셨었는데 사실 면접을 잘 못 보셨었어요. 근데 그분 채용됐거든요. 왜냐하면 지원자가 없었었어요. 워낙 외진 곳이다 보니까. 내가 60인데 시골에 내려갔더니 내가 제일 젊어서 <laughs> 뭔가 일을 도맡아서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어려움이 있을 때 조금 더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역도 마찬가지예요. 대표적으로 먼 곳은 사람들이 안 가려고 하죠. 내 나이가 서울이나 경기권에서는 굉장히 높은 나이일 수 있는데 지방에 가면 여전히 유효한 상황이 벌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지역으로 움직일 수 있는 케이스다, 뭐 이렇게 된다라면 여러 가지 기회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제가 기억나는 거 하나는 만 65세 되신 분을 한번 뵌 적이 있었어요. 공무원 정년하시고 다른 쪽에서 일을 하시다 오신 분이셨는데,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우연히 이제 제가 본 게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 그리고 오후 3시에서 5시 정도까지 해서 하루 5시간 12인승 출퇴근용 승합차 운전하는 일자리가 나왔었더라고요. 꽤 오래 전이긴 한데 주 5일 근무에 130만 원 돈 정도였어요. 제가 그분께 전화를 드리려고 딱 전화를 드는데 보니까 우측 하단에 뭐가 보이냐면 만 60세 미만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일단 민간업체니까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 한번 지원해 보시면 어떠실까요? 했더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첫 마디가 지금도 했던 말이 기억이 나는데, 선생님 이거 죄송한데 이력서 들고 쳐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laughs> 60세 미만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서류를 보내면 아마도 밑에 직원에 걸려서 사장님한테 전달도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이분께서 또 흔쾌히 응하고 가셨는데 마침 가신 그 자리에서 어떻게 사장님까지 보셨대요. 좀 기다려 달라라는 언지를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컨디션이 좀 좋았는지 모르겠는데, 선생님 이거 이틀 있다 한 번만 더 가보시면 어떨까요? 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왠지 딱히 이분이 싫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딱히 이분을 뽑고 싶지도 않은 느낌을 좀 받아서 그분이 또 흔쾌히 요청에 응하셔서 두 번을 쳐들어가셨는데 결국 두 번째 연락이 오셨죠. 합격했다고. 연배 계신 분들은 직접 쳐들어가는 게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일단 우리 시대의 60은 우리가 옛날에 알던 60하고 너무 달라요. 외관적으로 굉장히 젊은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직접 쳐들어가시면 작은 회사 같은 경우는 사장님을 만날 수도 있고요. 또 쳐들어가시면 웬만하면 의욕적인 분으로 인정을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쓸 수 있는 방법은 아닙니다. 당사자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흔쾌히 수용을 할 수도 있어야 되는데 다행히 잘 해주셔서 좋은 결과를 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60대가 취업이 안 되는 연령대냐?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취업자 수를 보면 가장 많은 연령대는 60대였어요. 그 다음이 50대였고 40대, 30대. 우리가 흔히 아는 역배열이 일어난 거죠. 그만큼 최근에 취업과 관련된 통계를 이끄는 사람들은 60대예요. 그리고 최근엔 70대도 좀 약진하고 있는 분위기고요. 이분들이 눈높이를 낮춘 일자리들을 보고 계신 경우라면 어쩌면 오히려 일자리를 구할 수 있는 기회들이 꽤 있다라는 거죠. 특히 최근에는 60대 이상을 대상으로 한 공공 쪽의 일자리 지원들이 굉장히 활발해진 상황이에요. 작년만 해도 노인 일자리가 103만 개가 나왔었거든요.
자녀 둘을 놓고 한 10년 정도 일을 쉬셨던 분이 계셨었어요. 보통 우리나라에서 흔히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여성분이 아이를 곧 갖게 되시는 경우가 많고 결국 경력이 단절되면서 집에서 육아를 하시게 되시죠. 근데 이제 정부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지원금을 받고 중소기업에 들어가서 일을 하시는 상황이었는데, 일반 사무에 뭐 단순한 업무 같은 것들을 하시다 보니까 내가 뭔가 회사에 기여하는 것이 아주 일반적이고 무난할 때는 이거 다르게 얘기하면 언제든지 교체될 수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회사에 되게 소름도 좀 당하시고 결국 그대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셔서 이분이 이제 자격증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하신 거죠. 최소한 뭐 하나 기댈 데는 있어야 되겠다는 판단을 하신 거고, 그러면서 그분이 성향이 사람을 상대하는 걸 좋아하시고 또 사람에 대한 기본적으로 애정이 있으셔서 사회복지사를 추천드렸었고, 사회복지사를 따고 노인 관련 취업 지원 기관에 취업을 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일을 하시면서 아, 추가로 좀 필요하겠다 싶어서 요양보호사도 따셨고 직업상담사도 따셨는데, 이것들 덕분에 지금은 뭐 50대가 되셨는데도 여전히 일을 하고 계세요. 만약에 그분이 그런 자격증이 없었다라면 과연 얼마나 길게 일을 할 수 있었을 것이며 본인이 원하는 일은 더더욱 하기 쉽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어쨌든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내가 생계를 꾸려갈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장점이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자격증을 땄다고 곧 취업은 아닙니다. 자격증은 취업을 위해서 굉장히 유리한 디딤돌이긴 하나 취업으로 들어가는 관문은 구직 기술이라는 것이 분명히 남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활용하셔서 문을 열고 들어가셔야 되는 상황이 남는다라는 거죠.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라는 말을 하시는 경우는 사실 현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특별히 잘하는 게 없습니다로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사실 수많은 지원자들이 면접 현장에서 보면 그냥 그게 떴으니까 지원했다는 느낌을 주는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그보다는 중장년쯤 되시면 내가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생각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했다라는 그런 인식을 면접관에게 주실 수 있다라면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가장 기억하셔야 될 것은 면접은 이미지 싸움이라는 겁니다. 저도 면접관을 참여할 때가 있지만 지원자들이 세세하게 면접 중에 무슨 얘기를 했는지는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지원자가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었는지가 결국 승패를 좌우하게 됩니다. 저는 성실합니다 라고 주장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말을 할 때 성실해 보이는 이미지인가가 훨씬 당락에 결정을 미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중장년쯤 되면 아무래도 직장생활 경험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면접관들이 어떤 사람을 이 자리에 원할까라는 것을 충분히 추측할 수 있으세요.
그런데 이런 정도의 사전 시뮬레이션을 거의 해보지 않으세요. 그냥 와서 그냥 면접에 참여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순전히 내 입장에서 필요한 것들만 얘기하시게 되시거든요. 지원자는 무의식 중으로라도 내가 좀 똑똑해 보이고 싶다, 잘나 보이고 싶다 이런 욕구에 시달리는데, 그런데 채용자의 입장은 좀 달라요. 사실 면접관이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신뢰할 수 있고 그래서 일을 잘할 것인가가 훨씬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초점이 좀 다르게 진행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가장 강력한 준비는 모의 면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모의 면접을 전문가들과 함께 돌려보시거나 도저히 그럴 여유가 안 된다라면 집에서 핸드폰으로라도 내가 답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한번 보시면 여러분께서 스스로 나를 뽑으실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답을 내리실 수 있을 겁니다. 이때 전문가는요, 굳이 돈 주고 비싸게 고용하실 거 아니라 취업지원기관에 가시면 취업 컨설턴트들이 이런 부분은 충분히 도와주실 수 있으니까 진짜 중요한 면접이다. 그러면 미리 대비하셔서 이런 부분에서 꼭 성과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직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가장 아쉬운 마음이 드는 것은 구직 준비를 너무 늦게 시작하세요. 보통은 퇴직 후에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분들이 퇴직하고 이런 생각을 하시는 이유의 이면에는 실업급여를 받게 될 테니까 실업급여 받으면서 생각해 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시는 거죠. 근데 이러면 대부분 늦어요. 뭔가 의미 있는 준비를 하시려면 최소 1년 이상의 기간이 필요하실 수 있는데, 보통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미 뭔가 제대로 된 준비를 하기는 너무 늦다라는 거죠. 그래서 퇴직을 하면 어떤 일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최소한 방향성 정도는 미리 잡아 놓으셔야 되고요. 그 방향이 일정 요건을 좀 필요로 할 때는 그거 미리 준비해 놓지 않으시면 원하는 일자리 찾기는 쉽지 않아요. 50대만 넘어가도요, 사람들이 원하는 일자리의 폭은 이렇게 좁아들어요. 마치 병목처럼. 굉장히 긴 시간 자신에게 어울리는 적절한 준비를 하신 분들만 이런 것을 뚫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듭 말씀드립니다. 실업급여 받으시면서 뭘 하시려고 하면 늦어집니다. 두 번째는 퇴직하시고 일자리를 찾으실 때 집에 쭉 칩거하시면서 인터넷만 뒤지시는 중장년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렇게 하시면 본인 취업 가능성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중장년 일자리들은 가장 일자리가 많이 유통되는 경로는 사람을 통한 정보 수집입니다. 온라인에 있는 구인 공고를 보고 움직인 케이스와 사람들을 통해서 정보를 받거나 소개나 추천을 받아서 움직인 케이스를 비교해 보면 훨씬 차이가 많다라는 거죠. 심지어 사람을 통해서 움직이는 경우는 훨씬 쉽기도 합니다. 사람을 통하는 거 그거 부당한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부당하려면 돈을 주시거나 굉장히 힘 좋으신 분이 푸시를 하시거나 하셔야 되는데 그걸 말씀드린 건 아니죠. 내가 그런 일을 잘할 수 있다라고 누군가 신뢰하는 사람이 정보는 얼마든지 줄 수 있는 것이고요. 그걸 통해서 이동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자신이 지원하려는 분야에 대한 고민이 충분치 않다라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청소 업무인데 앞으로 일을 어떻게 하실 겁니까? 라고 물었더니 굉장히 관리자적인 마인드로 지금은 AI 시대라서 이런 것들을 도입해서 우리의 업무를 효율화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라든지 이렇게 얘기해 버리시면 과연 저분이 <laughs> 안 그래도 기존의 경력이 좋으신 분이면 일단 의심이 되는 판에 이런 단순한 업무를 하실 수 있을까? 고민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내가 하려고 하는 일과 관련해서 그게 어떤 일인지조차도 잘 모르고 지원하시는 분들도 상당수 있으세요. 지금은 어떤 직업이든지 간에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을 인터넷에서 조금만 찾아보시면 그 일을 하시는 분들의 동영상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정도의 준비만 하셔도 적어도 면접 현장에서 그렇게 헤매지는 않으실 텐데 그런 준비가 너무 부족한 채로 오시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돼서 그건 좀 아쉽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